임응수 변호사님을. 예.
네, 안녕하십니까? 네, 뉴스 브리핑 덕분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임응수 변호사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뭐 대구를, 뭐 대구, 부산 아주 멀리서 오셨는데, 저도 오늘 사실 일 때문에 거창에 좀 다녀오느라고 저도 좀 정신이 좀 먹먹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저는 한 번 이렇게 멀리 갔다 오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매번 아주 멀리서 이렇게 찾아오시는 우리 앵그리 불 회원님들을 진짜 사회자님 말씀대로 사랑하지 않을 수 없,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오늘 우리가 모인 것은 정경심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를 염원하는 자리입니다. 그래도 명색이 변호사인데 오늘 정경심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속영장의 발부의 요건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자, 얼마나 많은 죄를 저질렀는가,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는가, 그 다음 구속을, 구속이 필요한 점, 이자가 증거를 인멸하거나 도주할 우려가 있느냐, 거기에 부수적으로 건강 상태를 고려하기도 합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 정경심이 큰 죄를 저질렀습니까? 안 저질렀습니까? 이번에 검찰이 구속한 구속, 검, <clears throat> 검찰이 준비한 구속영장에 따르면 제 눈에는 큰 죄는 딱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결국 사모펀드라는 걸 마련해서 회사, 상장회사의 주가를 조작해서 선의의 피해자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이게 용서할 수 있는 죄입니까? 두 번째, 법인의 돈을 무슨 말 같지 않은 장, 자문이라는 명목으로 일억 몇천만 원 해먹었습니다. 이게 용서할 수 있는 죄입니까? 그리고 변변치 않은 자기 자식들을 위해서 온갖 서류를 위조해서 국립대학교, 공립대학교, 사립대학교에 다 그 원서를, 그 서류들을 집어넣어서 이방한 이득을 도모하고 입시제도를 완전히 무력화시켰습니까? 이게 가벼운 죄입니까? 자, 두 번째, 자, 이자가 증거를 인멸하려고 했는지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리려고 해도 상관없지요. 구속, 구속을 청구한 범죄 사실에 증거인멸 교사와 증거인멸 교사가 있습니다. 자, 이자가 증거를 인멸한 사실이 분명한 것인데 이걸 부정할 수 있습니까?
다음 세 번째, 자, 도주의 우려. 저, 저번 주에 사실은 저도 설마 검찰에 제출하는 진, 서류가 진짜 진단서라 생각해서 저도 솔직히 정말 정경심이 뇌종양을 진단을 받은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실 아시죠? 정경심에게 뇌종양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주 건강합니다. 아주 건강하고 건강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병을 핑계대는 이유는 도망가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중한 범죄를 저질렀고 증거를 인멸하려 했으며 도주할 우려가 있습니다. 영장이 발부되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laughs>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정경심을 조국도 문재인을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조국은 사퇴했지만 문재인은 또 하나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신 바와 같이 공수처 법안입니다. 자, 공수처 그러니까 고위공직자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고 생각하시는 사실 국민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찬찬히 살펴보면은 그것이 고스란히 일반 국민한테도 피해를 가지, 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공수처의 수사 대상은 대상이 되는 이른바 고위공직자라는 사람들이 현재 그 여당이 민주당이 말한 법안에는 총 육천여 명이 됩니다. 근데 그 중에 판사 전부인 삼천삼백 명, 검찰 전부인 이천이백 명, 즉 판사 검사가 공수법 수사 대상이 되는데 그 육, 대상자 육천 명 중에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결국 공수처 법안은 판검사를 때려잡겠다는 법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걸로 무엇을 할 것이냐? 여러분 아시다같이 좌파들은 참 깨알같이 해먹습니다. 아신 바와 같이 신라젠, 태양광, 원전 이런 등등으로 깨알같이 해먹고 있고 그것은 우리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거에 대해서 일반 국민이 문제를 제기하고 고소고발을 합니다. 그래서 판검사가 제대로 수사도 해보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손아귀에 있는 공수처가 이 판검사들에 대해서